스타듀 밸리 어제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음, 저장이 안 된 것 같아. 역시 이분 또 오셨죠? 근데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대체? 이게 어떻게 알았니? 나 따라다, 나 저 따라다녔나? 하여튼 이분이 뭘 줘요 저한테. 용광로. 이 사냥도 가능한 거, 가능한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거 있죠. 그런 거 그 알피지 같이. 새로운 위치, 최강의 길. 한번 건설해 봅시다. 건설 어떻게 하냐 근데. 아, 제작. 어우. 오호. 그래, 이래야지. 나무 울타리, 자갈길, 용광로, 구리광석 이십 개랑 돌이 필요하네. 이거는 필요 없겠고. 아, 이것도 아직 안 팔았구나. 그러고 보니까 얘를 재배를 하면, 재배를 하면은 이제 그 퀘스트가 완료되겠죠? 그냥 마실까? 나중에 마시고. 이 마을의 농부는 나 혼자인가? 당근이다. 한 세 개 정도만 남겨놓고 다 팝시다. 농업 레벨 일 레벨을 달성하고 허수아비를 제작하시오. 닭장을 건설하시오. 어, 돈을 얻었고 퀘스트 완료하면 돈을 얻네. 용광로, 동물 기르자, 닭장. 일단 닭부터 한번 길러볼게요. 한번. 약간의 돈을 지불한다면 새로운 건물을 건설해준다고 합니다. 동물을 기-, 기르기 위해선 닭장이나 외양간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무슨 말이지 근데? 얘가 건설해준다는 거야? 제가 건설을 해야 된다는 거야? 내가 건설해야 된다는 거야? 건설을 하면은 저 로빈한테 가서 닭을 구입하는 건가? 여기 울타리가 있어. 울타리가 있어요? 이거 가지고 건설하는 거겠지.
혹시 나무가 필요했죠? 좀 많이 만든 다음에 건설을 해볼게요, 한번. 닭장, 닭장은 집 옆에다가. 닭이니까 그렇게 크게 안 만들어도 되겠지. 됐다. 이렇게 해서 나무 딱 밸런스 있게 지었네. 좋아. 나무, 나무. 나무가 아니지. 문. 이게 아마 울타리 문이겠죠? 울타리 문이겠죠, 아마? 뭘 버려야 되냐? 버릴 게 없네. 인벤토리 칸도 늘려야 될 것 같네. 땅에 못 떨구나? 아, 땅에 떨어뜨릴 수가 있구나. 어, 맞죠? 이걸 열고 들어갈 수 있고, 닭을 구해봅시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문이, 무슨 문이 이렇게 생겼냐? <laughs> 얘한테 물도 줘야지. 그 농장 닭도 사야 돼. 닭을 사서 해야 되고, 용광로도 건설해야 되고, 이건 나중에. 이제 농업 레벨을 일 달성해야 되기 때문에 좀 씨앗을 사서 심어줄게요. 자, 아니 뭐야, 누구요? 아, 루이스 아저씨, 할아버지. 마을 회관이에요. 지금 마을 회관인데 낡았어요. 사용한 적이 없나봐. 그래서 루이스 할아버지가 저한테 시켜서 저한테 귀뜸하고 있죠 지금. 마을 회관이라네, 적어도 예전에 그랬었지 하면서 되게 아쉬운 표정을 짓고 있는데 저를 보고, 그러면서 마을 회관을 찾아보고 있어요. 마을 회관은 언제나 긍지이자 즐거움의 터였다네. 언제나 북적였지. 그걸 왜 나한테 말하니? 근데 난 빨리 씨앗을 사야 된다고. 어, 허름해. 나도 젊은 사람이야. 날 보면서 <laughs> 얘기하지 마, 제발. 헛소리 그만해, 진짜. 헛소리 하지 마. 늙은이야, 헛소리 하지 말라고. <laughs> 제발. 설마 이것도 퀘스트로 주는 거니? 창고로 쓰려는 셈이지. 되게 가진 땅을 팔라고 하고 있다네. 아, 루이스 할아버지 보고 자기 땅을 좀 팔라고 권유하고 있나봐요.
마을을 유지하는데 돈이 들어가지만 무언가 그곳을 팔지 말라고 붙잡았다네. 아마도 나 같은 늙은이는 과거에 집착이겠지. 뭐 그렇다네. 누군가가 <laughs> 조자 주식회 사양이 된다면 이것을 그냥 팔아버릴 생각이네. 자, 그러면 안 들어가 보지. 아니, 나는 씨앗을 사야 돼요, 아저씨. 너무 뜬금없어요. 그래서 아이템 루팅할 게 있을 것 같긴 하니까. 그 저 주신다고요, 근데? 이 주시면은 제가 잘 사용할 수 있는데. 저 집이 있네, 여기. 그러게, 이게 뭘까요? 와, 되게 솜씨가 좋으시네. 빈센트하고 자스. <laughs> 집을 짓고 갔네, 여기. 아, 자꾸 그걸 왜 나보고 얘기해요. <laughs> 귀염이다. 얘 누구지? 슬라임인가? 네, 저는 이제 헛것을 많이 보고 있죠. <laughs> 큰일 났다, 이제. 이, 이 말에 정신병원도 들어오겠다. 아니, 니 봤잖아, 근데 슬라임. 뭐 보고 놀라냐? 잡기까지 했으면서. 그 팔려고 <laughs> 안에 넣어놓기까지 했는데 슬라임 잡고 나온 전리품을 제가 팔려고 넣어놨거든요. 아, 깜짝이야. 나보고 이 곳을 고치라고 한 줄 알았네. 내가? 쥐를 잡으라고? 내가? <laughs> 그 할아버지, 내가 잡아야 돼요? <laughs> 세상에. 결국 여기 쥐 잡으라고 저한테 그 감정 팔이 하면서 <laughs> 빨리 씨앗을 구하러 갑시다. 그 다음 로빈 집은 위쪽이거든요. 아까 로빈한테 얻으면 되네요. 아, 자꾸 물을 뿌리네. 세상에. 로빈. 새로운 건물을 건설해주겠다고. 흠. 동물은 어디서 구하는 거지? 그 유전자 복제 같은 것도 하시나요? 그 동물 복제 하시나? 마루. 아, 이, 저 위쪽이 마루 집이었죠? 이 아저씨는 이름이 어렵던데 우연히 드미트리우스.
아, 여기 아니었지. 나가는 물인 줄 알았어요. 죄송해요. 어, 다람쥐. 저기 사시네. 아까 계속 저기 올라가시던데. <laughs> 다람쥐. 동물은 어디서 구해야 되지? 닭, 닭. 잡화점에 동물도 분양하나? 한번 가볼게요. 여기에 동물을 분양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런 거 없어요. <laughs> 그런 거 없네. 동물은 어디서 구하지? 저기 정리해서 꾸미면은 이쁠 것 같네. 아마 여기에 동물을 분양하는 것 같아. 하시는 것 같아. 여기 젖소도 있고. 아니, 문 닫았어. <laughs> 오늘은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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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감자한테 물도, 아, 그래, 그러고 보니까 감자 물 안 줬네? 이거 혹시 물 주는 주기도 있나? 이건 모르겠네. 이거는 루이스 할아버지께 줄게요. 별표가, 별표가 돼있냐, 왜? 어, 잠시만, 이거 위로 올라가네, 여기 가면? 별이 돼있는데, 옆에? 잘 컸다는 건가? 일단 루이스 할아버지께 <laughs> 이거 잘 자란 설탕 당근을 드려야 되겠다. 제가 피와 땀이 섞인 당근이죠. 강아지 또 없네. 이거 화살표인가 이거? 이 집 강아지란 건가? 하여튼 루이스 할아버지 아침이네. 자, 선물이에요 할아버지. 아니, 먹지 말고 드리라고. 호감도 올랐니? 네, 딱 한, 한 개 올랐네. 그래서 생일 선물 줬어요. 그 별표 돼 있는 설탕 당근. 근데 이 마을에 나무도 캐, 나무 캐도 되나? <laughs> 나무 캐면 안 되구나. 이 나무 예쁜데.
이 자유도가 부족하네. 근데 이런 나무도 캘 수 있어야지. 이런 것도 부시고 좀 부시고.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건 화분이네. 지금 허수아비를 만들어야 돼서 허수아비, 아 잠시만, 여기도 가야 되죠. 여기 닭 산 다음에 석탄하고, 그리고 이 용광로를 하려면은, 제작하려면은 구리가 필요해요. 구리. 이것도 얻을 겸 광산으로 가야 되겠네. 일단 이분한테 동물을 구입해야 돼요. 닭. 닭장 지었잖아. 뭐야, 닭장. 아, 그 울타리에서 지었잖아요. 왜 그래? 또 구입을 해야 돼? 이거 완전 자본주의 시대네. 이거 참. 닭장 이쁘게 만들어 놨는데 저기. 왜 그럴까? 아, 내가 또 여기를 왜 왔냐? 저 오른쪽으로 가면 되는데. 세상에 진짜 이쁘게 만들어 놨더만은. 집이 제일 커, 이 집이. 아니, 니한테 닭장 한다고. 아, 이게 닭장이야. 내 집보다 좋아 보이는데. 재료값은 재료값대로 내고 돈은 돈대로 들어가네. 진짜 어마무시하다. 아니, 그 제가 지은 건 뭐예요? 근데 그거 제가 지은 게 있긴 있는데요. 그거 사용하면 안 되나? 여기 가면 대하고 여기, 여기 이렇게 하면은 그거네. 아, 진짜. 아, 참나. 이게 그 혹시 농사를 지으면은 농사 진, 그니까 밭을 일궜잖아요? 그 일군 곳에 동물들이 와서 헤집어 놓나? 그래서 그렇게 울타리 같은 건설해서 막아놔야 되는 거죠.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여긴 또 처음 와보네. 얘 어디야? 아이, 뭐야 이거. 이거 조지 콜라 만드는데? 아, 이 회사. 이 회사인 것 같네. 잠시만, 이 회사에 취직을 하면은 땅을 팔 생각이라 하잖아, 루이스 할아버지가. 이거 마트네요, 여긴 또. 조지마, 조자마트? 조지마트? 조자, 아, 조자, 조지가 아니고 조자. 아, 아니요. 아, 이런 스토리 파트도 있네. 오, 야, 이거 스토리가 대충 보이기 시작하네요. 어떻게 스토리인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라인이 벌써 보이기 시작해요. <laughs> 라인이 보이기 시작해 벌써. <laughs> 세상에. 라인을 잘 타야 돼. 어디 가, 어디 가서든. 진짜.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서 돈을 모은 뒤에 뭐 이것저것 할 수 있나 봐요. 돈을 좀 모아놔야 되겠다, 내가 개인적으로. 이게 상당히 정성이 필요하네요. 정성이. 광산, 아, 밑으로 가는 거지. 제가 여기를 어제, 어제 사서 지금 두 번, 두 번째 판이거든요. 그래서 길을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여기 가면은 여기 어딘가에 그게 있어. 밑에 내려가는 곳. 이 돌덩이에 지금 가려져 있는데 생각보다 안 죽어요, 슬라임이. 오, 뭐야? 깜짝이야. 돌 말고 석탄은 없니? 일단 용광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뭐야, 저 뭐 있는데? 아무것도 없네. 어? 어? 뭐야, 한 방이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얘를 죽였는데 뭐가 나오네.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야, 잠시만, 체력, 체력. 아, 오늘은 가야 될 것 같네. 체력이 부족하죠, 많이? 이것만 부시고 갈게요. 자, 포근한 우리 집에서 내가 이거를 건설했는지 모르겠네.
돌도 놔두고. 이 광물이라고 이게? 아, 박물관에 기부? 팔면 안 되나? 굳이 기부를 해야 되나? 잡시다. 찍지도 않고 찝찝하겠다. 비가 오네 또 오늘은. 오늘 물 줄 필요가 없죠? 비가 오기 때문에. 풀무더기, 나무 오십 개, 나무 오십 개. 이게 저 밭을 공격하는 애가 있나봐요. 이 밭을 공격하는 애가 뭐 허수아비를 짓는 거면은 뭐 동물을 쫓아내기 위해서 허수아비 짓죠 보통. 동물들이 저 밭을 노리나봐. 이 강아지 입양, 강아지 입양은 어떻게 하냐 이거. 돌은 버리고 쇠도 버리고 풀무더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됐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부족하네. 한 개 한 개 더. 음. 이제 허수아비를 만들어 봅시다. 허수아비는 여기 딱 마침 자리가 있죠? <laughs> 백 원. 용광로는 구리광석이 이십 개나 필요해서 더 해야 될 것 같고 돌도 필요하네. 군토한테 갔다가 마을 회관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니 이 아저씨는 누구야? 이 아저씨가 그 싹 쓸어간 그 아저씨인가? 아, 얘가 군토구나. <laughs> 아하, 아, 아. 그 유물 가져왔수 아저씨. 그 좀 돈 좀 주시오.
어, 뭔가를 드릴 수도 있다는 게 아니고 뭔가를 줘야죠. <laughs> 뭔가 줘야죠. 아, 이, 이분 참. 아, 그래도 기증하는 게 맞는 거겠죠. 원래라면은 이 유물은 이 마을에 있던 거겠죠, 아마? 자, 여기 둡시다. 아니네, 두는 게 줘야 되는 거네. 기증을 합시다. 자, 가지세요. 음, 근데 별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마을 회관 쪽으로 쭉 달려가면 마을 회관에 그 몬스터들이 나타났죠? 어, 여기 있다. 여기에 그 슬라임 같은 애들이 나타났어요. 그 슬라임 같은 애들은 그냥 일반 사람들은 모르나봐. 나하고 그 모험가 길든가 거기 사람들만 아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있어요. 뭔가 있네. 뭐야 이건? 어, 뭐라 써져 있는 게 있고. 가져가지 못하나? 여기에 무슨 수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설마 여기 또 할아버지 관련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부실 수 있나? 어, 못 부시네. 물을 줘볼까? 마을회관에 뭔가 숨겨져 있는 게 있나? 길 같은 게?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건 없고 나갑시다 그냥. 어, 뭐 나중에 되면은 되겠지. 어, 돈은 주네. 닭장은 비싸서 돈 많이 모아야 되고. 용광로 지하 오 층. 이걸 제가 좀 해놔야 되겠네. 조금 해서 아, 예. 완전 이건 초반이라서 초반은 벌써 많은 분들이 했겠죠?
돈도 모았겠다. 자, 오늘은 뭐 간단히 해봤는데 제가 좀 해올게요. 이거를 살짝 해서 건설을 해서 와야 되겠네. 그리고 이전 스토리를 제가 좀 설명해 주는 대로. 이건 뭐야? 세일하고 있다고 이건? 아, 가방. 아, 이게 가방 업그레이드구나. 이거 꼭 해야 되겠다. 이거부터. 아, 근데 세일하고 있다는데 세일해서 이천 원이냐? <laughs> 아무튼 자, 이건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부탁해요. 아니, 저장하고 자야 되는데 이거 저장하고 까야겠죠? 자는 게 아니고 게임을 저장, 자야지 이제 저장이 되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